안녕하세요. 스위치업 보이스입니다. 어, 일본의 한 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것은 외모가 십삼 퍼센트, 목소리와 말투가 팔십칠 퍼센트라고. 그리고 우린 그런 경험을 정말 많이 하죠. 겉은 번지르르한데 말하는 게 용. 근데 행색은 초라해도 기품 있는 목소리와 말투를 사용하면 사람을 대하는 생각 자체가 달라집니다. 자, 그럼 좋은 목소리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나는 그저 그런 말투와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데 변할 수는 있는 걸까요? 사실 성우인 저는 제 목소리가 정확히 뭔지 잘 몰라요. 진짜요. 솔직한 말이에요. 그 이유는 그때그때 소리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하면 그때그때 달라지는 목소리로 표현하는 능력이 생긴 거죠. 제가 가끔 강연 무대에 섰을 때 저는요, 목소리가 세 번 바뀌었습니다 라고 하는데, 자, 여러분, 목소리 좋아지는 법은 따로 없습니다. 다만 그때그때 맞춰서 목소리가, 내 목소리가 듣기 좋아지는 방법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린 그 방법을 공부해 볼 겁니다. 지금부터 주목해 주세요. 우리가 소리를 낼 때, 목소리를 낼 때, 말을 할 때 성대, 성대를 얘기하는데요. 아니에요. 소리는 코에 부딪혀서 나와요. 성우들이 변성할 때요, 성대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그럴 수도 있지만 콧소리만으로 변성하기도 합니다. 자, 따라해 보세요. 아, 자, 처음엔 코에 부딪히고 끝엔 성대에만 부딪혀요. 자, 아, 목소리에만, 코 말고 성대에만 부딪혀요. 자, 아, 이걸로 조절하는 겁니다. 낮게 성대만 부딪히면 굵어지고요. 코에 부딪히면 얇아져요.
낮게 성대만 부딪히면 무거워지고 코에 부딪히면 가벼워집니다. 자, 잠깐 유명한 김창옥 교수님 화법 좀 보실게요.
안 예쁜 것도 아닌데 또 예쁘다고 매일 말하기는 애매, 애매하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애 칠 년 차입니다. 남자친구가 저에게 예쁘다는 말을 아끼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그 소리를 맨날 들을 수 있을까요? 고민입니다.
낮아지면 콧소리가 줄어드는 거 들으셨어요? 반면에 흥이 오르고 가벼워지면 콧소리가 대부분이죠. 자, 다시 한번 유의 깊게 들어보세요.
안 예쁜 것도 아닌데 또 예쁘다고 매일 말하기 좀 애매, 애매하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애 칠 년 차입니다. 남자친구가 저에게 예쁘다는 말을 아끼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그 소리를 맨날 들을 수 있을까요? 고민입니다.
낮아지는 음. 그때는 콧소리보다 성대 울림이 더 크죠. 바로 그겁니다. 바로 그거예요. 성우는 저도요, 아침에 베어그릴스나 호크아이 녹음하면요, 하루 종일 낮게 말합니다. 근데, 근데요, 낮게 말한다고 성대로만 말할까요? 아니에요. 콧소리가 반드시 섞입니다. 지금도 콧소리 섞이잖아요? 반드시요. 다만 말을 할 때 적절한 비율을 찾는 것뿐이에요. 콧소리와 성대의 적절한 비율이요. 그러려면 말을 정말 정말 많이 해보셔야 돼요. 어떻게 해요? 인위적으로 살짝 거북하게, 마치 음, 우리가 영화를 더빙한다, 애니메이션을 더빙한다 하는 성우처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과장되게. 단어가 과장되게. 그리고 천천히 발음하는데 여기에 조건이 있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말 끝을 흐리지 마세요. 웅얼웅얼 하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발음하세요. 처음에는 좀 힘듭니다. 발음을 끝까지 한다는 게 생각보다 힘듭니다. 호흡이 충분히 안정돼 있어야 하니까요. 그것만 하셔도 주변에서 어? 소리가 좀 변했다? 그 소리 들으실 거예요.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사람이 스마트해지는 방법이란 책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렇게 써 있어요. 스마트해지려면 발음을, 말을 끝까지 정확하게 하라. 네, 맞는 말이에요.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두 번째는 뭘까 궁금하시죠? 곧 찾아뵐게요.